안녕하세요. 무진장 행복한 TV입니다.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멀리 해외 동포 여러분, 그리고 유튜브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이크와 카메라를 여의도 스튜디오를 떠나서 충절의 고장, 그리고 건강과 힐링의 도시, 해발 430m 분지에 자리 잡은 와룡 자연 휴양림이 있고 토옥동 계곡과 방화동 가족 휴양촌, 그리고 장안산과 팔공산, 백운산, 그리고 남덕유산의 정기를 머금고 자라서 너무나 달고 맛있는 한우랑 사과랑 축제가 열리는 장수군 군청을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장수군청 앞마당에 심어져 있는 커다란 고목 두 그루를 여러분에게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은행나무는 약 수령이 410여 년 된 그런 엄청나게 나이를 먹은 그런 은행나무입니다. 높이도 상당히 높습니다. 수고가 약 22m 정도 되고 1982년에 보호수로 지정된 정말로 보호할 만한 가치가 있는 아름드리 은행나무입니다. 지금 밑둥을 보시면 알겠지만 엄청 크고 또 그 남성적인 그런 우람한 자태가 하늘을 찌르고 또 장수군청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이 은행나무는 일세리라면 장수 현감으로 있던 논개의 남편 되시는 최경희 현감이 1570년경에 장수에 부임하셨을 때 동원 청사 뒤에 옹달샘이 너무나 맛있고 또 깨끗하고 시원해서 옹달샘 주변 정비작업 차원에서 은행나무를 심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또 지금 보시는 이 조선 소나무는 어마어마합니다. 장수군의 트레이드 마크라고 볼 수가 있겠고 또 이름도 의암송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르르자 바위암자 의암송. 의암이라는 것은 원래 논개의 그 휘호인데요. 의암 주논개님의 그 의암송을 논개님을 생각하면서 논개의 기상과 절개를 상징하는 그런 언제나 사철 푸른 소나무의 상징을 이 의암송이 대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약 수령이 500여 년 정도 됐고요. 또 수고 높이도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천연기념물, 국가지정 천연기념물 397호로 등록돼 있고, 이것도 이제 임진왜란 때 진주 촉석루 아래로 왜장을 끌어안고 남강으로 투신했던 우리 준원개님의 그 절개가 서려 있는 그런 이 소나무인데요. 이것도 이제 일설에 의하면 준원개님이 이 소나무를 심었다고 정해지고 있는데요. 뭐 이제 소나무는 논개님이 심고, 또 은행나무는 최경희 장수 현감님께서 심었다고 이렇게 전해지고 있는데, 대단히 흥미로운 이야기입니다. 아마 스토리텔링 차원에서 이런 전설들이 이렇게 구전으로 전해서 내려오는 것 같고요. 하여튼 사실 여부를 떠나서 대단히 흥미로운 것이고, 얼마나 이런 장수군민이 논개님과 또 최경희 장군을 흠모하고 좋아하고 존경하는지를 알 수 있는 그런 대목이 되겠습니다. 일설에 의하면 뭐 또 이제 은행나무는 또 장수 황씨인 황희정 승님이 심었다는 말도 있고 여러 가지 설들이 있는데, 정확한 고증이나 문헌이 없기 때문에 구전으로, 야, 이 지금 보시면 이 용피, 나무는 한 뿌리에서 나온 건데, 줄기가 중간에서 뒤틀어지면서 하늘을 올라가는 용처럼 엄청난 그런 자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장수군청 앞마당에 가면은 여러분 공짜로 무료로 사시사철 푸르른 그런 의암송을 볼 수 있고, 네, 정말로 용비어천가에 나와 있듯이 이 장수의 이 의암송과 또 은행나무는 정말로 불이 깊은 나무는 바람에 아니밀세 꽃 좋고 여름하나니, 샘이 깊은 물은 가말에 아니 그칠세 내일 일어 발 아래 가노니. 정말로 뿌리 깊은 나무는 꽃도 좋고 열매도 많이 피울 수 있고, 또 샘이 깊은 이곳 장수 뜬봉샘에서 발원된 금강이 또 시작되는 이 장수군, 샘이 깊은 물은 가뭄에 그치지 않고 내를 이루어 바다로 간다고 합니다. 이 장수군청도 아름답고 쾌적하고 건강하고 힐링의 휴양 도시로서 작지만 강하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살기 좋은 그런 강한 장수, 힘센 장수가 되기를 기원하면서 여러분과 행복한 시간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